안녕하세요. 하... 제가 지금부터 찍는 영상은 무엇냐면, 음, 제가 다른 분들 뭐 댓글을 봤는데, 저는 확실히, 확실하게, 확실하게 말씀해 드릴게요. 음? 저는 메일을 안 보냅니다. 어, 메일 주소 남기지 마세요. 네, 확실하게. 그리고 처음에 했던 뭐, 뭐, 처음에 달, 그, 저희, 제가 말했던 이백만 원짜리 돌침대, 처음에 달라고 하셨던 분, 그분은 이제 없습니다. 어, 그분은 이제 못 받아요. 왜냐? 메일로 하나 뜩 남기고 달라고? 안 되지, 이거. 어, 안 돼. 제가 긴 말 설명 안, 긴 말을 안 드리겠습니다. 설명 안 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달라고 했던 분도 못 받아요. 어, 처음에 했던 말이랑 똑같아요. 어. 지금 세 번째 영상 찍는 건데, 두 번째 영상 찍었을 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메일 주소 남기지 말라고. 그냥 저는 매일 확인해, 매일 확인해, 매일. 어? 매일. 매일이 그 매일이 아니라 매일 그 유튜브 들어가서 확인한단 말이죠. 어. 제일 속 시원하게 제일 빨리 말씀드릴게요. 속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면, 돌아오는 화요일, 어, 화요일 십칠일 날, 십칠일 날 용달 한 명, 아니 사람 한 명, 용달 한 명 부를 수 있는 사람, 어, 본인 포함해서 내가 남자다, 남자고 남자면 사람 한 명, 사람 한 명, 인력 한 명 필요하고, 용달 트럭 한 명, 용달 트럭 한 명, 아니 용달 트럭 한 명, 용달 트럭 운전하는 기사분이랑 옮길 수 있는 한 사람, 그러니까 두 명이면 돼요. 음, 두 명이면 충분한데, 트럭 하나하고 사람 두 명이랑 남자 두 명이랑 용달 트럭 하나, 그리고 자기 여자다 그러면 남자분 두 명이랑 용달 트럭 하나가 필요합니다. 어, 진짜 이거는 남자 혼자 절대 못 옮겨요. 어? 못 옮기니까, 음, 다음 주 화요일이면, 다음 주 화요일이 돌아오는, 돌아오는 화요일날 십칠일, 십칠일이에요. 십칠일, 십칠일, 어, 십칠일이니까 십칠 일날 내가 시간이 많다. 어? 근데 돌침대를 너무 받고 싶다. 돌침대 필요하다 하면 댓글로 남겨요. 댓글. 이메일 주소 남기지 마시고, 이메일 주소 남기지 마세요. 절대로 남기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요. 댓글로. 댓글로 저 돌침대 필요합니다. 돌침대 갖고 싶습니다. 라고. 그럼 전 매일마다 확인해요. 매일마다. 어, 전 직장인인데 퇴근하고 오면 무조건 확인해요. 무조건. 무조건 확인하기 때문에 메일 주소 남기지 마세요. 어, 메일 주소 남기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요. 댓글로. 메일 주소 남기면 그분 자동 탈락 땡 되는 겁니다. 아시죠? 어, 자동 탈, 자동 탈락이에요. 메일 주소 남기지 마세요. 댓글로 남겨요. 댓글로. 어, 댓글로 컴퓨터로 키보드로 탁탁탁 좀 저는 돌침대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어? 메일, 메일 주소 남기지 마시고 댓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십칠 일날 내가 시간이 아침에 있고 사람, 사람이 두, 남자 두 명이 있고 용달트럭이 있다. 그분은 제일 첫 번째 영순위, 영순위로 제, 저의 이백만 원짜리 돌침대 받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영상을 확실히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봐주세요. 아셨죠? 그럼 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 안녕.